오늘 할 실험은 화령 축 십오 단하고 수령 축 십일 번도를 할 겁니다. 장소는 쌍화탑 칠 층에서 할 거고, 여기가 취약 속성이 물하고 데몬이거든요. 그런데 지금 축검에 데몬 추타가 다 있어요. 있어가지고 빨리 잡을 거야. 그러면은 이거랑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수령구 기사단 단검하고 그래서 비교를 할 거예요. 이걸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게 제일 빠를 거야. 수령축 일 번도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에 오 단이겠죠? 화령, 수령, 풍령까지 하고 해야겠네. 지금 일 번도가 큰 몹이 더 높거든요. 팔십이잖아. 요거는 칠십칠에 추타이고 일 번도는 팔십에 추타 일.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보죠. 네. 방수로 체크할까? 예, 일 번도가 단검으로 바뀌었어요. 지금 풍령도 있거든? 하나 더 비교해야 돼. 풍령 십일 번도. 이거 네 개 비교하면 되겠네. 단검 된지 겁나 오래됐어요. <laughs> 이걸 한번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어떻게 결론을 낼까? 방수로 할까? 내가 맨날 초로 했거든? 지금까지는 프레임 분석해가지고 빨리 잡는 것 말고 늦게 잡는 검이 몇 방을 더 때리나, 아니, 아니 몇 초를 더 때리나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, 이번에는 검이 네 개밖에 안 되니까 그냥 몇 방에 죽는지 방수를 셉시다. 어차피 한 방 차이야. 내가 봤을 땐 그래. <laughs> 쌍화탑 보면 손상몹 있어요. 쌍화탑 보면 손상몹이 있는데 검사 같은 경우에는 해당이 없으니까 어차피 기사는 일 번도 안 써요. 검사 때문에 그런 거지. 결과는 두 개를 비교할게요. 일단은 몇 방에 죽나도 한번 체크하고 예전 방식대로 미세한 차이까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죠. 근데 어차피 지금 거의 쌍화탑 말고는 쌍화탑처럼 몹 많이 맞는데 고무 말고는 없잖아. 몹이 그렇게 뭐 많이 맞는 몹이 없어갖고 이 미세한 차이가 필요한가 뭐 그것도 의문이긴 해. 이것보다 많이 맞는 애가 고무하고 그 다음에 보스잖아. 근데 보스는 못 잡지 우리가. 그렇죠? 그래가지고 아마 방수만 체크해도 어느 정도 결론이 나올 것 같긴 해요. 두 가지, 아무튼 두 가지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영상 편집해 가지고 올려드릴게요. 일단 가봅니다. 안돼, 치면 안돼. 아이씨, 아 짜증나. 정말 밤새겠다 이거. 그런데 그게 또 길지는 않아요. 금방 끝나요. 원래 실험이 다 이래요. 원래 원래 이래 원래. 근데 어차피 오늘 결과 안 나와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방수 세면 모르겠는데 아무도 안 셀 거잖아. 아, 나 손상됐어.
아씨! 잠깐만. 아, 저 돌골렘 잡아가지고 손상됐어, 씨. 오늘도 실험이 내 맘 같지가 않구만. 한 번 손상됐나? 한 번도 아니야. 손상도가 이나대. 요봐, 내가 이게 숨겨진 오길 잘했어. 이거 그냥 오랜 쌍화타고 올라갔으면은 <laughs> 한번 올라갈 때 내려올 때마다 이거 씨, 계속 그거잖아. 일단 이거 네 개 영상 비교할게요. 일단은 오늘 실험은 끝! 쌍화탑 사 층 맵이 조금 바뀐 것 같은데. 팔마환이요? 팔마환이 뭐지? 마환이 뭐지? 마환이? 인벤에 들어갔다고요? <laughs> 아, 이거 언제 집어넣어놨어? <laughs> 팔마환? 염산? 염산 가지야! 이거 언제 넣어놨어? 나 먹은지, 먹은지 알고 있을 거 아니야, 이거. 자, 팔! 환술사의 마법서! 누구야, 누구? 아이디 기억해놔야 돼. 눈이 슬프자뉴님이 이걸 이미 넣어놨습니다. 누구한테 넣어놨나봐요. 자, 가보겠습니다! 잠깐 옵션 좀 보자. <laughs> 뭔지는 알고 지르자, 우리. 씨. 뭔지는 알고 질러야지. 에이씨 이에, 야, 팔짜리야. 최대 에이치피 이십에 엠피 이십. 환술사 전용이네? 위지 일에 인티 일이야. 이거 발라도 돼? 이거 쓰는 거 아니야? 그니까 소매 넣기 당해서 소매 넣기. <laughs> 아, 나 이거 필요 없다고요. 소매 넣기 이런 거 안 해도 돼. 환술사 캐릭이 없단 말이야. 자, 가봅니다. 잠깐만, 왜 안 돼 이거. 간다! 구! 환술사의 마법사! 야! 아이씨. <laughs> 어, 이거 더블 클릭하면 옛날에 썼는데 이거 왜 안 되냐? 잠시 강렬하게 파랗게 빛났지만 증발하였습니다. 아이씨, 가슴이 아프네. 거의 찬란했는데, 그니까 거의 찬란했는데, 아, 아쉽게 됐어요. 강렬하게 파랗게 빛났거든. 근데 증발했대. 잠시면은 이거 이, 이 뜨는 거거든 이거. 근데 깡젤에서도 잠시라는 게 멘트가 뜨네. 처음 알았네. 하도 러쉬를 안 하다 보니까. 떴으면 대박인데. 근데 떠도 고민일 것 같아. 이변이 없어, 이변이. 저거 하나 띄울까? 오천만이 있는데 망돌 하나 띄우자.
다섯 개 떴어. 스무 개 질러가지고. <clears throat> 열한 개, 열한 개로 육, 칠을 띄워야 되는데 가봅니다. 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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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? 아, 세 개로 띄울 수 있을까? 아이, 짜증난다, 씨. 아이, 짜증나, 씨. 열다섯 개. 열다섯 개면은 뜨겠지? 이거는 뜨겠지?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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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. 오천만 다, 와. 와, 씨. 가봅니다. 열네 개. 진짜 여기서 떠야 된다. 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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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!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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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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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네 개 중에 두 개 떴어. 두 개를 질러야 돼. 그냥 입어야 돼. 오천만 주가 갈았다니까. 지금 이거 두 개 다 질러야 되나? 그냥 입을까 두 개 다 질를까? 아, 나 속상하구만 진짜. 야! 야! 짜! 진짜! 아우, 나 씨. 짜증나. 아씨, 오천만 주가 다 질렀어. 아, 열받아. 아, 아씨, 아, 무과금. 아, 짜증나. 아, 오천만 주화 정도 했으면 하나는 뜰지 않았다, 진짜. 인간적으로. 너무하네. 도대체 얼마를 갈아 넣어야 되는 거요? 아, 진짜 저거 만들어도 어차피 안 입을 건데. 그 며칠 입고 말 거야, 분명히. 에이, 그래도 장비 사줘야지, 이러면서. 아, 근데 만드는 과정이 너무 힘들다, 진짜. 아, 오늘 뭐 시작하자마자 왜 이러니?